안녕하세요. 오늘은 네발기기 자세로 만나도록 할게요. 엉덩이는 뒤로 살짝 보내주실 거예요. 내 몸이 앞으로 나가면 손목과 어깨의 부하가 커집니다. 몸을 둥글게 만들어 내 등을 천장 향해 보내셨다가 반대로 허리 짤록하게 엉덩이는 뾰족 들어 올려 보실 거예요. 두 번 더 반복할게요. 시선도 자연스럽게 따라가며 and 배꼽 속 집어넣어 둥근 등에 내쉬며 허리 짤로 오른손 천장 향해 뻗어내셨다가 이 손끝이 왼쪽 아래쪽을 깊숙하게 찔러냅니다. 시선은 손끝을 향해 따라가며 내 배를 쏙 집어넣어 몸통 회전에 집중. And 한 번 더 손끝 멀리 and 손 제자리 반대쪽 갈게요. 왼손바닥 정면 확실하게 보여주셨다면 깊숙이 찔러내실 때도 조금 더 가는 느낌. 겨드랑이와 가슴 활짝 and 손끝 멀리 멀리 찍어내며 마지막 한 번 더 척추 회전 and 손 제자리. 내 손과 손 사이로 오른발 가지고 오실 거예요. 처음에 가지고 오실 때는 약간 불편하실 수 있지만 동작하실 때는 불편함 없을 겁니다. 오른 무릎 접으실 때는 왼 엉덩이를 앞으로 눌러내셨다가 오른 다리 펼쳐 엉덩이를 뒤로 뾰족하게 보내며 햄스트링 늘릴 거예요. 반대쪽 동일하게 오른 엉덩이 눌러 상체 살짝 세워주며 허벅지 앞면 고관절을 펼쳐주셨다가 and 반대로 엉덩이 뒤로 뾰족해질 때는 뒤꿈치를 조금 더 밀어 내 다리 조금 더 늘려주셨다면 다시 네발기기 자세로 만나요. 코어 운동으로 연결할게요. 몸이 많이 흔들리는 동작이기 때문에 내 복부에 집중해 주시고 왼쪽 손바닥만 천장 향해 보내주며 손을 뒤로 멀리 뻗었다가 and 가지고 오실 거예요. 동작하는 내내 오른손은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등과 뒤통수를 붕 띄워 놓으셨어요. 자, 이제 다리를 꺼내서 진짜 동작 들어갑니다. 오른 다리 들어 올려주셨다가 다리를 내려놓으실 때 왼손이 뒤로 뒤로 팔과 다리를 다 떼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몸이 흔들리는 건 당연하고요. 이 흔들림 속에서 몸에 집중해보며 밸런스 잡아보실 거예요. 몸에서 팔다리를 분리했다 생각하며 동작하면서 and 한 번만 더 다리 up 들어 올려 손은 ladder를 잡고 만날게요. 팔꿈치 접어 저희 푸시업 하듯 아래로 내려가셨다가 바닥을 밀어내며 들어 올리는 동작으로 연결합니다.
이때 발끝부터 정수리까지 연결시켜놨다고 생각하고 상체가 내려갈 때는 다리가 올라가고 and 올라올 땐 다리 살짝 내려가는 거 보여주실 거예요. 아기 자세로 잠시 휴식 and 반대쪽 동일하게 갈게요. 오른손이 뒤로 뒤로 천장 향해 손바닥 보여주며 무거운 공기를 밀어내실 거예요. 내 왼손은 계속해서 밀어내는 느낌, 내 몸은 왼손에 기대어 있지 않습니다. 다음 동작 준비해 주셔서 왼쪽 다리 꺼내서 만났어요. 다리 들어 올릴 때 다리 높이보다는 저희는 코어에 조금 더 집중하실 거예요. 오른쪽 다리가 뜨지 않게 아래로 계속해서 무겁게 사용하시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동작하실 수 있습니다. 몸에서 팔다리만 따로 움직여낸다 생각하며 몸이 흔들리는 건 당연해요. 최대한 내 몸에 집중해보는 시간으로 가져가실 거예요. 한 번 더 다리 들어 올리시면 손 제자리에 양쪽 팔꿈치 접어 상체 내려갈 때 어깨 으쓱대지 않게 날개뼈 체크해 주실 거고 팔꿈치는 몸통 가까이에서 접어내며 밀어내실 때 조금 더 힘을 쓰는 걸로 할게요. And push up. 마지막 올라와 다리 제자리. 잠깐 쉬어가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저희는 올라가서 옆을 바라보며 만납니다. 내 오른 무릎이 먼저 발의 꼭대기에 올라가 왼다리 자연스럽게 꺼내 놓으셨어요. 내 손끝과 발끝을 만나게 해준다는 느낌으로 다리 up 들어 올리실 때 내 오른손에 너무 기대지 말아요. 왼쪽 다리에 조금 더 무게를 실어놓고 움직이는 위쪽 옆구리와 엉덩이 옆면을 쓰실 거예요. 아래쪽 팔과 다리는 많이 움직이지 않아요. 이번에는 반대쪽 무릎을 발의 꼭대기에 올려 팔에도 무게를 실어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다리 공중에 꺼내서 내 왼쪽 팔꿈치와 무릎을 만난다는 느낌으로 복부를 쪼아 주실 거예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가자면 팔꿈치보다는 가슴과 무릎이 만난다고 cueing해 주시면 돼요. 내쉬는 호흡에 배를 쪼아 가지고 오셨다가 and 반대쪽 동일하게 가도록 할게요. 왼무릎이 먼저 발의 위에 올라가겠죠. 팔에 무게 많이 실지 말고 다리 쪽에 조금 더. 내 오른손과 다리를 끌어올려 주실 때 왼쪽 팔 다리는 움직이지 않아요. 다리를 크게 크게 움직여 주실 때 엉덩이 옆면 중둔근과 팔다리를 만나게 하며 상체 살짝 올라올 때 옆구리 근육까지 자극이 들어옵니다. And 내 오른쪽 무릎이 발의 위로 왼다리는 꺼내며 왼손에 조금 더 무게를 실어 오른손 귀 뒤를 감쌌어요. 내 오른 가슴과 왼쪽 무릎을 가깝게 만나는 동작으로 몸통 트위스트하듯 내 배를 비틀어 짜내는 느낌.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 불편한 포지션이기 때문에 동작 개수는 많이 가져가지 않습니다. And 다리 제자리로 저희 두 다리를 뒤로 뒤로 꺼내 골반을 발의 꼭대기 위에 올려주실 거예요. 이 포지션에서 잠시 쉬어가 주셔도 좋고요. 저는 바로 동작할게요. 내 손바닥으로 ladder를 밀어내듯 상체 들어 올려주실 거예요. Swan 동작과 비슷하지만 등을 조금 더 길게 세워놓으셨다고 생각하며 역시나 등 운동하실 때는 배의 힘 계속해서 잡고 동작하실 거예요. 등도 자극 들어오지만 저희는 팔에도 힘이 조금 더 들어오고 있는 상태고요. Ladder를 잡는다기보다는 손가락을 펼쳐 밀어내는 느낌에 더 집중해 주실 거예요. 양손 한 칸 아래쪽에 있는 ladder를 잡아 다리를 움직여 줄 건데 방금 하셨던 동작에서 쓰셨던 팔과 등 근육에도 자극이 들어올 거예요. 내 몸이 많이 흔들리지 않게 잡아내고 두 다리 높게 띄워내며 and 마시고 다리 다운. 계속해서 복부 힘 잡아 허리 꺾이지 않게 엉덩이 긴장감 그리고 허벅지 뒷면에도 힘이 들어와요. 발끝 멀리 멀리 뽑아내 동작하면서 and 다리 다운. 내쉬며 다리 up. 상체의 힘. 동작은 다리를 움직이는 것에서 나타나지만 내 몸 전체의 힘이 다 들어옵니다. 마지막에는 위에서 잠깐 머물러 주셨다가 스르르륵 발의 꼭대기에 배꼽을 대고 내 몸에 힘 툭 풀어 휴식. 살며시 내려오셔서 바렐 쪽으로 다시 가서 만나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골반을 내 바렐에 다 대고 서주실 거예요. 까치발 들듯 발가락 꺾어 발바닥을 양옆 벽면에 대주시고 양손 귀 뒤를 감싸 등의 높이만큼 뒤통수 살짝 띄워놓으신 상태로 시작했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swan 동작과는 자극이 살짝 달라요. 백 익스텐션, 내 뒤꿈치부터 엉덩이 힘, 등과 정수리까지 일직선이 되는 각도까지만 올라가실 거예요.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복부 힘에 집중하며 내 등이 올라오는 데까지 컨트롤하는 느낌으로 동작하시면 됩니다. 저희 올라오신 상태 그대로 팔만 움직여내며 등을 조금 더 써보도록 할게요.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해서 시작해 날개뼈 뒤쪽을 쪼아내듯 손등을 뒤로 뒤로 밀어내실 거예요. 등의 높이를 유지하면서 척추 기립근에 자극 들어가고 있고 내 손등으로 무거운 공기를 밀듯 동작하시면 더 제대로 자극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나란히 해서 만나면 저희 이번에는 위로 위로 두 손 올려보실 거예요. 이때 내 두 손이 만세보다는 옆으로 살짝 벌려 Y자 형태로 들어 올리며 내 등 근육, 광배근을 따라서 두 손 올라갔다고 생각해 주세요.
두 손의 넓이도 딱 광배 근육의 넓이만큼만 엄지손가락을 뒤로 보낸다고 생각하며 and 마지막 한 번만 더 갈게요. 내쉬며 등 근육에 집중. 저희 W자로 바꿨어요. 팔꿈치가 등 뒤에서 만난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 팔이 무거운 걸 잡아 당겨내며 동작합니다. 가볍게 가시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자극 느끼실 수 있어요. 뻗어내실 때도 조금 더 확실하게 손끝 찔러내면서 마지막 한 번 더 팔 뒤쪽 라인에 집중하셨다가 and 털썩. 저희 마지막 동작하러 갈게요. 내 양발 아래층에 있는 ladder를 밟고 손바닥은 발의 꼭대기 위에 올려 등 끌어 올려놓은 상태. 뒤꿈치에 무게를 실어주고 한쪽 다리는 ladder 뒤쪽으로 꺼내 놓으셨어요. 다리 높게 높게 들어 올리시는 동안 복부 힘도 살짝 들어올 거고요. 팔로 밀어내고 있는 팔의 힘도 들어오겠죠. 발끝 크게 반원 그리듯 제자리 가지고 오셨다가 다시 뒤로 뻗어내시면 동작하는 내내 중둔근의 힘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일 거예요. 내 엉덩이가 앞으로 나오면 팔의 무게가 많이 실립니다. 엉덩이는 뒤로 조금 더 빼셔서 뒤꿈치의 무게를 완전히 실어주세요. 저희 맨 처음 네발기기 자세에서 동작하셨듯 몸이 많이 흔들리지 않게 코어 힘 한 번 더 잡아주고 마지막으로 다리 가지고 오시면 반대쪽도 동일하게 동작할게요. 오른 뒤꿈치에 도장 꾹 찍어놓고 무릎 살짝 접어 엉덩이 뒤로, 내 팔에 무게 실지 말고 다리에 조금 더 무게를 실어 놓으신 상태. 왼쪽 다리 멀리 멀리 뻗어 올리며 허벅지 뒷면과 엉덩이의 자극, 발끝 계속 길게 뻗으실 거예요. 팔은 계속해서 바렐을 밀어내고 있고 내 등도 붕 띄우는 느낌 유지하며 발끝으로 커다란 무지개를 그려 앞으로 당겨오셨다가 and 뒤로 보내실 때 중둔근의 자극 느낄게요. And 마시고 내쉬며 뒤로 멀리 뻗어주기. 마지막 한 번 더 동작 갈게요. 내쉬며 뒤로 멀리 뻗어내셨다가 and 제자리 가지고 돌아오시면 한 발씩 천천히 위로 올라가 저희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사다리 타듯 위로 위로 올라가셔서 엉덩이 뒤로 쭉 down dog 자세로 스트레칭. 마시고 앞으로 살짝 보냈다가 다시 한번 엉덩이 뾰족. 허벅지 뒷면에서 스트레칭 들어가고 내 등 라인도 길게 펼쳤어요. 양쪽 무릎 하나씩 움직여내며 다리 더 늘려주시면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